오, 잘 던지는데? 빨리 던지는데? 연사력이 좋아요. 맞고 때리고. 잠깐만, 폭탄이 있어야 되나? 오, 그렇지. 잎사귀 떨어뜨려. 좋습니다. 첫 번째 황금 잎사귀 5개를 얻어야 된다고 했으니까 잘 한번 찾아봅시다. 이게 또 땅을 파는 것도 그냥 무지성으로 파는 게 아니고 어떤 힌트를 주긴 할 거예요. 예. 힌트가 있긴 할 건데, 잠깐만, 여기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? 힌트를 줄 텐데 100%. 이 게임이란 게 이 무지성이라는 건 없거든요. 그래가지고 100% 힌트를 줄 텐데. 어우씨, 얘부터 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갑시다. 한 대 때렸고, 두 대 때렸고. 오, 좀 빨라. 세 대 때리고, 네 대. 아, 언제 끝나는 거야? 다섯 대. 일단 두 개는 모았는데 다섯 개라고 했잖아. 모르겠다. 그냥 무지성으로 파는 건 당연히 아닐 텐데. 왜 얘네들 왜 또 나왔어? 오, 모르겠네 이거. 들어가 봅시다. 예, 이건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. 들어가서도 찾을 수 있겠지. 그죠? 들어가서도 있겠지. 지금 총 2장을 얻었죠. 들어가고. 오케이. 맞네. 들어가서 찾는 게 맞네요. 3장. 3장 찾았습니다. 황금 잎사귀를 3장을 찾았고, 아니 2대1은 좀 너무하지 친구야.
아, 언제 때리는 거야? 간을 보고 있어. 아, 이제 이렇게 입구가 열리게 되었고, 그렇죠. 돌아가는데 편하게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폭탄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? 나 폭탄이 없는데? 폭탄을 누가 주려나? 오, 이거 폭탄이 없는데 나 어떡하냐? 폭탄을 살 걸 그랬는데. 폭탄이, 아, 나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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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 한번 돌아가 봅시다. 예, 폭탄을 얻었으니까 한번 돌아가 봅시다. 이게 만에 하나 여기에 잎사귀가 하나 더 있다면 나중에 되게 후회를 할 테니까 폭탄을 얻었으니까 한번 돌아가 봅시다. 하나밖에 없으니까 잘 써야죠. 아! 잠깐만. 잠깐만. 그래, 그래, 그래. 아씨, 설마. 설마 둘 다? 아니지? 아, 이거 너무 억울한데, 이러면? 아, 이러면 이럴 줄 알았으면 난 폭탄 두 개 갖고 왔지. 잠깐만, 이제 와서 보는데 이게 두 개 다 아닐 것 같기도 한데. 그런 느낌이 살짝 들어요. 폭탄 내놔, 폭탄. 아니, 하트 필요 없는데? 어, 나왔다. 만약에 이번에도 안 나오면 조금 슬플 것 같긴 해요. 예. 아니, 안 나올 것 같아요. 근데, 예. 아무래도 뭔가 느낌상 안 나올 것 같아. 또 똑같이 이렇게, 공격한 얘가 나올 것 같더라. 에이씨, 그냥 갈걸. 그래도, 어? 맞네. 맞네. <laughs> 이럴 줄 알았다고 하면 이게 좀 이건 양아치고, 예, 이럴 줄은 몰랐고, 예, 그냥 나올 것 같긴 했어요. 예, 저 친구가 나올 것 같긴 했는데, 그래도 다행히 잎사귀를 갖고 있어서 정말 다행이네요.
이러면 체력을 좀 채우고 싶긴 하지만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으므로 여기서 하트가 나오기를 기대를 해야 될 텐데 안 나온, 나왔네. 그러면 하나라도 감사히 얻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공격, 이제 공격, 이제 공격. 어딜 막고 있었던 거야? 야. 오케이. 마지막 하나를 얻었다. 아니 뭐 삽 가져오라고 하지 않았었나 누가? 전혀 삽이 필요 없는데? 하트 내놔 하트. 이제 그렇게 찾아가면, 리차드한테 찾아가면 아까 봤었던 그 던전 열쇠를 주지 않을까 생각이 되죠. 아무래도 뭐 하트 같은 거는 요런 데 많이 나오니까. 라고 하니까 왜 이렇게 안 나오지? 원래 풀숲에서 되게 자주 나왔는데. 오지마. 뭐야, 이게 왜 맞아? 이게 맞는 각인가? 자, 다시 쭉 돌아갑시다. 아, 저거 어떻게 방법이 있을 텐데. 여기 밑에 쪽으로 가는 건가? 저기? 아, 하트나 먹으면서 갑시다. 자, 여기 리차드한테 개구리 조각상을 움직이라고? 이러면 방금 거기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죠? 아무래도 그 구멍밭이었나 이름이? 뭐 루피 같은 거 주겠지 이거는. 아, 소라고등어, 소라껍데기. 소라껍데기 용도도 이제 슬슬 나올 때가 됐는데 왜 이렇게 안 나오지? 딱히 없으니까 나갑시다. 예. 딱 봐도 여기로 나오겠죠? 근데 이거 구멍밭이어서 이거 다 한번, 예, 이렇게 천천히 가야 됩니다. 이렇게 막 가면 안 되고 천천히 가야겠죠.
이스 점프. 여기는 구멍 없겠지. 이렇게 가서 저기요? 어허, 이것도 페가수스가 있어야겠네. 이러면 이 친구한테 말을 걸면 발밑에 비밀이 있음. 삽을 가지려고 한 게 이거였군요. 예, 이렇게 아까 생겼던 던전처럼 생겼죠. 슬라임의 열쇠를 찾게 되었습니다. 그러면 이제 거기서 그러면 얻을 수 있겠다. 거기서 이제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딱 보면 페가수스의 신발을요. 여기는 뭐 없나? 팻말도 못 부수고 다시 돌아갑시다. 그러면. 아, 아쉽다. 딱 봐도 그러면 맞을 것 같아. 딱 봐도 왜냐면 이 근처에서 페가수스 신발을 쓰는 게 있잖아요. 그러면 무조건 이번 그 던전 보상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게 아무래도 던전 보상은 아니고 던전에서 얻을 수 있는 능력은 페가수스의 신발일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여기로 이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저 문이 열리겠죠? 뭔가 첫 번째 던전처럼 열리네요. 열리는 게. 뭐야, 돌아가야 돼? 이건 좀 귀찮네. 그죠? 잠깐만. 뭐야 얘는? 그래? 아, 이거 좀 위험한데? 그러면 저는 이제 이 벌꿀을 <laughs> 얻으면 될 것 같습니다. 나이스.
막대기가 벌집이 되었다. <laughs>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챙겨두자. 좋습니다. 뭐 여기가 아니었어? 오, 이거 나중에 이거 부수는 거 같은데 생긴 게? 일단 가야 되는 길을 가자. 지금 빨리. 이상한 데로 길을 들었긴 했지만 가야 할 곳으로 갑시다. 어떻게 가는 거였지? 돌아가는 건가 이거 아예? 이거를 밀 수 있진 않잖아. 아 뭐야, 저거 없고 그냥 바로 여기로 돌아올 수 있었네. 빨리 페가수스 쓰고 싶다. 페가수스는 A키겠죠? A키일 것 같은데. 아니면 L키일 수도 있고. L키? L키 같기도 해요. 왜냐면 게임보이 칼라 게임이기 때문에 그때는 A키가 아니지, A키는 있었는데 이제 키가 두 개밖에 없었죠. 자, 그럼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